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가 만나고 시청자가 제작하는 열린 스튜디오 시청자 톡앤톡 장원나입니다. 앞으로 우리 이웃들의 살맛나는 이야기들을 진솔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고요. 사람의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라고 하죠. 이렇게 삼백육십오 일 내내 우리 지역을 누비고 다니면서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는 우리 이웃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볼 준비되셨나요? 영상으로 먼저 확인하시죠.
음성으로 가는 것도 관심 있고 유튜브 찍으면서 음성 찍으면서 같이
여기 배철진님이 누구시죠? 네, 제가 배철진인데요. 왜요?
오늘 모실 초대 손님은요, 우리 동네에는 없어서는 안 될, 오늘도 우리 마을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오신 분입니다. 첨단 이동의 마을 활동가 배철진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을활동가 배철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성함만 들었을 때는 아, 남성분이 나오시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웬걸요.
네.
<laughs> 여성분 그 성함에 철진이라고 많이 쓰지는 않는데.
네. 어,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아마 저가 여자로서는 처음일 것 같아요.
어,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예, 누가 지어주셨어요?
어, 아버지가 지어주셨는데요. 태몽을 아들 낳는 꿈을 꾸셨대요. 그래서 미리 지어놨다고 합니다.
오,
태어나기 전에.
예. 아니, 성함만큼이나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아, <laughs>
강렬하게. 조금 전에 이제 영상을 봤을 때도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고 회의하고 계시는데, 어, 어떤 모습이었어요?
네. 네. 마을 활동 전반에 걸쳐서 앞으로 어떻게 마을 활동을 할 것인가, 그리고 뭐, 어, 뭐 정책이나 뭐 그런 것들도 뭐 논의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우리 활동가들한테 필요한 것도 얘기도 하고, 또 컨설팅이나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네. 마을 미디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거예요?
네. 어, 인터넷 방송이고요. 일단 팟캐스트를 통해서 나갑니다. 그런데 마을에서 주민들이, 예, 동네 주민들이 한마디로, 어, 마을에서 하는 일들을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이것들을 어, 사람들한테 참여를 좀 이끌어내자.
네. 음.
예, 그래서 만들었어요.
아, 주민분들만 모여가지고 뭐 영상도 제작하고 라디오도 제작하고?
네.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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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거예요?
네.
몇 분 정도가 지금 활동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 열 명 정도 활동을 하고 있어요.
어, 그분들은 어떻게 모이셨어요?
네. 어, 제가 이제 도서관에서 작은 도서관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 도서관에 오는 주부들이, 어, 독서 활동, 뭐 인문학 강의, 이제 그런 목적으로 많이 오세요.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 함께, 어, 도서관 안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좀 바깥으로 알릴 수 없을까? 예, 그런데 그때 이제 마을 미디어를 하게 될 계기가 됐었어요.
아,
그래서 덜컥, 예, 선택을 했죠.
아, 덜컥 선택을 하셨어요.
예, 덜컥. 예.
그리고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이어오시는 거예요?
어, 사 년 됐어요.
오, 그래요.
예. 이천십오 년도 십일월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어, 저도 이제 라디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라디오가 주는 매력이 있잖아요.
네. 네네. 당연히 있죠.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라디오가 매개체가 돼서 사람들하고 네트워크가 되고요.
음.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그리고, 어, 이웃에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돼요.
네.
예.
아, 주민분들 반응이 어때요?
신기하죠.
어.
예. 왜냐하면 방송이라 하면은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예, 에스비에스, 예, 많이 있죠.
네. 뭐 에스비에스, K, 어, 마-, 많이 있죠? 음.
많이 있는데 주민이 마을 라디오, 주민이 라디오를 제작한다?
네.
그건 저희가 광주에서는 처음이거든요. 예, 이제 개인적으로 미디어 활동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어.
근데 그런 개인적인 미디어 활동, 취미 활동이 아니라 주민들하고 함께, 어, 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마을 라디오는 저희밖에 없거든요.
아, 딱 우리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이 라디오를 들으면 다 알 수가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바로 이웃마을의 소식도 들을 수가 있고요.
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도 들을 수가 있고.
오, 그러면 이 라디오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뭐 팟캐스트나 이렇게.
어, 그렇죠. 팟캐스트를 통해서 들을 수 있고요. 이제 저희가 또 영상이 또 많이 요즘엔 보잖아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제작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시는데 청취자들의 반응도 궁금해요.
네. 네.
그분들은 듣고 또 어떤 반응, 피드백을 해주시는지.
네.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뭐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전문 방송인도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설픈 게 굉장히 재밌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우리 옆집 아저씨가 거기 나오더라.
오, 그럴 수 있죠.
예.
<laughs>
그리고 같이 뭐 동네에서 차 마시고 했던 엄마가 방송 진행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새롭게 또 발견하는 계기 되고 그랬습니다.
오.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또 어떤 모습들로 활동을 하시는지 저희가 영상 보고 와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노래를 하는 가수한테도 관심이 많잖아. 그러면
이렇게 준비를 해서 방송 피디가 되고 싶어서 지금까지도 활동을 해왔어요. 프로필로 아예 될 수가
그리고 그 핸드폰으로 사진 찍을 때 연희 네가 찍어서 보내게? 어? 노래에 관심 있는 거야? 아니면은 어.
<laughs> 가수한테 관심이 있겠죠?
음, 음, 어, 그, 어, 우리가 꼭 만나서 얘기하는 것보다 단톡방에서 그런 일차적 회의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단톡방에다 자꾸 올려. 그리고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일단은 우리는 이제 보는 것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보는 것에 익숙해져 있는데 우리가 듣는 것에는 별로 익숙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어, 운전을 하면서도 또 차를 타고 어디로 이동을 하면서도 다른 일을 하면서도 들을 수 있는 게 바로 라디오거든요. 그래서 라디오를 선택하게 됐어요. 연희는 방송을 한다면 어떤 방송을 하고 싶어?
그 음악 소개하고 추천해 주는 걸 해보고 싶었어요.
응. 어, 근데 그게 저작권 때문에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그러면 그 노래를 소개하는 거 말고 너희가 노래 요즘 유명한 가수들이 그 노래를 왜 어떻게 만들었고 누가 만들었고 막 스토리 같은 거 너희 잘 알지 않냐?
음, 어,
그렇지.
어, 요즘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그 부분 자기가 좋아하는 그룹이나 이런 것들은 탄생 신화부터 해가지고 아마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파고 파고.
어, 행복이죠. 어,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주변에 어, 뭐 소소한 마을 이야기, 사람 이야기를 찾아서 그것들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즐겁고 어, 행복하죠. 예.
해가지고 해도 되고. 네.
음, 음, 음.
아니면은
화요일 날 오전 열 시에 여기서 미팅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은 이만 끝낼까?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어, 매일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이제 저희 일할 수 있게끔 이제 주제도 많이 생각하시고 어, 다른 많은 불등 분들과 이렇게 접촉을 많이 하셔가지고 저희 광산마을 라디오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지 않나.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하면 저희 개인적인 일들이 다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이렇게 오 년 동안 유지하기가 어려웠던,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정하시고 상냥하시고 착하셔가지고 엄마 같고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남, 다 마을 사람들을 마을 안으로 들어와서 음, 관심을 갖게 하는 게 마을 활동가로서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철진 대표님 같은 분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대표님이 이렇게 활동하신 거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더 욕심이 가서 더 깊숙하니 같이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영상을 보니까요.
네.
지금 학생들이 같이 하네요?
네.
어, 청소년들도 같이 마을에서 만나서 라디오를 제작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중학교 일 학년 대상으로 마을 미디어에 대한 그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수업도 하세요?
네네.
네.
예, 이제 자유학기제 하나로 이게 수업에 들어가고 있는데, 어, 거기에서 아이들 대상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미디어에 관심을 갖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요즘 많죠.
예, 뭐 나중에 피디가 되겠다거나 아니면은 또 요즘에 유튜버 유행이잖아요.
네.
그래서 유튜버가 되겠다거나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우리도 좀 같이 방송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가 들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럼 우리하고 함께 해보자. 예, 그리고 어차피 그 아이들이 또 마을에 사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마을에 대한 관심도 갖고 이웃에 대한 관심도 갖고, 예, 그래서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하게 됐어요.
어, 그럼요. 음, 마을에도 굉장한 그 변화들이 서서히 보일 것 같거든요.
저희가 이제 주민자치회, 자치회라고 있는데 제가 그 활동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주민자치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주민자치회가 마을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지 그것들을 좀 방송으로 좀 만들어서 주민들이 우리 마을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참여를 좀 이끌어내보자.
음.
지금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주민분들의 참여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나요?
그렇죠. 예, 예.
오, 나도 좀 해보겠다.
그렇죠.
어, 그렇다면 지금 이제 방송을 보고 계실 분들에게 어, 우리 라디오는 이런 매력이 있고요.
네, 예, 네,
뭐 함께 할 수 있어요. 이런 그 홍보, 피알할 시간을 좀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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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유롭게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어, 뭐 특별히 뭐 제한은 <laughs> 없습니다. 제한은 없고요. 그냥 문 열고 무조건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전혀 방송에 대해서 모른다. 그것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미 사 년 전부터 시작했던 우리가 있잖아요. 가르쳐 드릴게요. 함께 하시게요. 네.
아오, 말씀을 정말 잘하세요. 라디오에서 진행 맡고 계세요?
어, 진행할 때도 있고요.
네.
어, 안 할 때가 더 많죠.
<laughs> 기자 역할도 하셔야 되고, 피디로서의 역할, 작가로서의 역할, 다양한 걸 하시는데.
<laughs> 네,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어느 걸 많이 하냐면 저희가 지금 방송을 통해서 그 광산구청을 각 그 실과를 릴레이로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오, 예.
지금 일 년이 넘었는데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구청에 가면 민원인들이 어, 이 민원을 해결하러 어디로 가야 되지?
그렇죠.
헷갈리잖아요.
몰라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주민들한테 알려야 되겠다.
아,
내가 어떤 민원을 가지고 어떤 과를 찾아가야 되는지. 그래서 시작하게 됐고요.
예.
주로 이제 제가 마을활동 가다 보니까, 어, 그런 행정하고의 좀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인터뷰는 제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광산구청은.
기자로서, 리포터로서 <laughs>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데 사실 이제 그 쭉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뭐 한두 가지 일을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본인도 바쁘겠지만 가정에 조금은 소홀해지기 쉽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럼 또 가족들이 아니 왜 우리는 뒷전인가 <laughs> 불만을 약간 가질 수도 있는데 어때요?
네. 어, 처음에는 남편이 굉장히 불만이 많았어요. 전생에 무슨 나라를 구했냐.
오,
뭐 돈을 도대체 얼마나 받냐.
오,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열 시, 열한 시에 들어오니까요.
네.
음, 그랬었거든요. 근데, 어, 그런데 이제 지금은 제일 많이 적극적으로 도와줘요. 예.
오,
왜냐면 제가 하는 일을 이제 알거든요. 알고 이것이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이고 나를 위한 일이 아니라 우리 그 모두를 위한 일이라는 걸 알고 또 저로 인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굉장히 행복해지기 시작했어요. 저 활동으로 인해서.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옆에서 지금 제가 칠 년 정도 했는데 쭉 지켜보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사실 오늘도 제가 아침에 나왔거든요.
네.
오늘 택시비만 한 오만 원 들었나?
아, 이동하시느라고?
네네네.
아이고, 네.
네.
광주 내에서만?
네, 광주 내에서만.
아이고,
지금 여기까지 지금 세 번 택시를 타고 왔거든요.
네.
근데, 어, 그렇게 바쁘게 활동을 해요.
음.
바쁘게 활동을 하지만 저녁에 또 이제 제가 오늘도 늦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뭐 옛날에는 뭐 아침도 안 챙겨 먹고 저녁밥도 거의 창, 챙겨줘야 먹던 사람이 지금은 다 해요.
알아서?
네, 알아서.
이건 가정의 변화도 있네요.
네.
<laughs> 그럼 아이들은요? 아이들은 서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 손이 좀 필요해요.
예, 사실은 서운해하진 않아요.
라든지.
왜냐하면 다 컸거든요.
<laughs> 각자의 시간을.
네.
어, 아니 그러면 자녀분들도 엄마 같이 해요 이런 얘기는 안 해요?
네. 어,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나이는 아니고요. 어, 굉장히 보람이 있어 해요.
음, 고마운 가족들에게도 이 시간을 빌려서 한 말씀 하실까요?
예. 예. 아, 그럴까요? 어, 여보, <laughs> 아침밥 챙겨 먹어서 고맙고, 저녁밥도 챙겨 먹어서 고마워. <laughs> 그리고 청소도 해줘서 고맙고, 예, 고양이 똥도 치워줘서 고맙고. <laughs>
<laughs> 가정, 가정의 일을 지금은 남편분이 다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집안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거의 음식 만드는 일만 제가 하고.
네. 이제 그것도 곧 하실 거예요, 남편분이. <laughs> 자, 그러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쁘게 활동하신다고 하는데 오후에 일과하고 또 같이 활동하시는 분들의 이야기 듣고 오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근데 제가 왜 왔냐면 오늘 떡을 사러 온 게 아니고 오늘은 인터뷰를 하러 왔어요.
예.
잠깐만 이쪽으로 좀 나와보세요.
예.
네.
아, 제가 오늘 인터뷰하러 왔는데 불편하진 않으시죠? 바쁘신데 제가 불편을 드린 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이쪽에 앉아보세요. 다른 게 아니고 이 떡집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 라디오에서 또 알리고 싶기도 하고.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다음에 또 자주 뵙겠습니다. 여기 얼마나 되셨어요?
어, 참으로 그 시대적 흐름이나 방향을 잘 알고 계시면서 그 마을 활동 하시는 분들에게도 잘 알려주시는 굉장히 스마트한 분이십니다.
큰언니 같은 분이세요. 함께 같이 마을 일에 대해서 고민하고 서로 의논하고 그다음에 결정해 가면서 함께 활동하고 이러면서 어, 친자매 같은, 그리고 제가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마을 코디의 어, 산 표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들어주는 것. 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일방적으로 밀고 나가기보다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을 어떻게 풀어나갈까, 에, 그런 것이 바로 들어주는 것 자체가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마무리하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 지난번에 열띤 얘기를 해놔서. 네.
야, 우리 그 배철진님과 함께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열심히 하십니다.
아, <laughs> 열심히 해야죠.
어.
뭐든지 하려면.
근데 저는 궁금증이, 그렇다면 이분들은 이제 개인적인 일도 봐야 되고, 그런데 수입이 발생하지 않는 일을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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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시간과 노동을 바꿀 수 있는 게 돈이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그거보다 더 가치 있는 게 있어요. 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그게 뭐냐고 하는데요.
네, 궁금하네요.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안 보여요.
네, 안 보여요.
뭔가 결과물로 이렇게 와야 되는데.
네네네. 근데 정말 마을 활동을 통해서 너무 많이 배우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그리고 친구가 생겨요. 우리 친구 만나기 힘들잖아요. 학교 졸업하면.
음, 그럼요.
근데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나와 같은 성향의 사람들을 만나서 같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공감대 형성이 되고 할 얘기도 정말 많아져요. 그리고 개인이 아니라 이웃을 살펴보게 되는 거예요.
어,
주변을 바라보게 되고, 저는 이제 그런 활동들이 바로 가치라고 생각해요.
음. 이웃들에게 이렇게 다가갈 때요, 그 어려움은 없으신지.
네, 네. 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사실은 문 두드렸을 때 모두 다 환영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렇죠. 물론 그렇죠.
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이제 이런 활동을 통해서 굉장히 다른 사람이 볼 때는 활동적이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네.
제가 이 활동하기 전까지는 거의 방콕에 있었어요.
어, 방에만, 집에만 있고, 집안일만 하고.
네. 네네네. 네네. 예. 그리고 동네에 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힘든 과정도 겪었어요. 이제 뭐, 뭐 우울증이라든가. 근데 음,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음.
이제 그러다가 이렇게 마을 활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튼 어, 지금은 그런 마을 활동을 통해서 내가 굉장히 성장해 있거든요. 예, 옛날에 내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 누가 우리 배철진님 모습을 보고 저분은 아, 소극적이고 집에만 있는 분이야 라고 생각하겠어요?
예, 네, 네. 어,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처음 만나는 사람도 굉장히 활동적이다. 움직일 것 같다. 일을 할 것 같다.
음, 저분은 가만히는 못 계시는 분이야.
네네네. 예. 근데 사실 저 내면에는 혼자 있는 거 굉장히 즐기는 편이에요. 네.
음, 아니, 정반대의 모습을 갖고 계신데 의외예요. 에이, 거짓말 <laughs> 할 정도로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 그렇다면 어, 이렇게 마을을 위해서 열심히 뛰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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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예. 예. 네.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
예, 사람을 만나는 것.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을 만남으로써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되잖아요. 사람을 안 만나면 아무것도 안 되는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누군가를 만나야 된다.
그렇죠. 누군가를, 그렇죠.
상호작용인 거죠?
누군가를 만났기 때문에 정보도 얻게 되는 거고, 친구도 생기고, 그 사람과 관계도 맺어지는 거고, 그리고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뭐 내가 뭐 답답한 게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하고 대화를 통해서 해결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고, 마을 활동은 사람을 발굴하는 일, 찾아내는 일, 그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어, 누구 하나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이 없다. 다 같이 당신도 특별하고 당신도 대단하고 모두의 삶을 또 존중해주는 역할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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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요. 마을 활동이 바로 그런 겁니다.
어, 네.
특별한 사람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방송을 보고 계시면서도 아, 그래?
네.
우리 마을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마을 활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네. 축제나 행사장에 가면 보통 그, 뭐, 부스가 많이 돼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뭐 아기자기하게 동네 엄마들이 뭐 만들어 가지고 와서 공예품을 판매를 하잖아요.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요. 어,
대부분 그렇게 마을 활동을 시작을 하세요.
아, 처음에는 네.
네. 그렇죠. 뭔가를 배워서 이것들을 누군가한테 보여주거나 전시를 하거나 판매를 하게 되는 그 과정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마을에는 작은 도서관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지금은. 근데 작은 도서관 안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독서 활동하거나 또 공부하거나 또 책을 읽어주는 뭐 모임을 하거나 뭐 동화 구연이나 아니면 뭐 시를 짓는다거나 그런 모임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우리 개인, 우리가 필요해서 이런 활동들을 하지만 이것들을 누군가하고 나눌 수 없을까? 예, 그랬을 때 그 고민 자체가 바로 마을 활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한 발 한 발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밖으로 나가게 되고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하고 이제 같이 고민하는 거예요.
음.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우리 저거 한번 해보자. 같이 한번 해보자.
음.
그리고 마을에서 주민들하고 우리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한번 찾아보자. 그렇게 해서 마을 활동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방송 보고 계시면서 굉장히 호기심을 갖고, 어?
네. 네.
나도 지금 가슴이 뛴다. 뭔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았고요.
네.
제가 살고 있는 마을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주변에 많이 있을 거예요. 마을 활동가들이.
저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아, 기다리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자, 나와 이웃을 연결해주는 소통의 연결 창구, 우리 동네 런닝맨 배철진 활동가님과 함께 했는데요. 이 각박한 삶 속에서 이웃과 이웃이 만나서 새로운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행복한 마을살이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 우리 배철진 활동가님과 첨단 이동 마을 주민분들께 힘찬 응원을 보내드리면서 시청자 톡앤톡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